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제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으로 반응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야고보서에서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같은 말입니다. 믿는다 그러면 순종을 포함합니다. 행함을 포함하죠. 마음으로만 믿고 머리로만 믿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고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믿었다면 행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성경은 그 같은 믿음과 순종의 역사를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해 주시죠. 그런데 순종에도 어, 여러분 온전한 순종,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타협점이 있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을 적당하게 믹싱해서 예, 나도 좋고 하나님도 좋을 것 같다. 예, 그런 지점에서 어, 이렇게 순종하는 것은 예, 온전한 순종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순종의 기준은 아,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는 거고요. 내게 유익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거나 말씀하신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요. 그럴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게도 유익이 되고 복이 되는 거죠. 온전한 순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이처럼 경건 훈련도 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감동과 또 말씀을 주시든지 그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내 마음 또 내 삶, 우리의 모든 사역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앞에서 우리가 슬로브핫 딸들이 기업을 구했지 않습니까? 네. 므낫세의 그 어, 종족들이죠. 네. 그런데 슬로브핫 딸들이 자기 아버지가 아들 낳지 못하고 딸만 다섯 명을 낳고 죽었거든요. 근데 기업을 분배함에 있어서 당시에는 아, 남자 아, 아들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업이 분배가 됐는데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거예요. 아버지가 무슨 큰 반역죄로 죽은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 앞에서 죄악 가운데 음, 그냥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들이 생각할 때 우리 아버지께는 돌아갈 기업이 없구나. 그래서 모세에게 가서 그 모든 정황을 얘기하고, 우리가 비록 딸들이지만 우리에게도 기업을 나눠주셔야 됩니다. 땅을 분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딸들에게 기업을 분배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새로운 법을 제정하시죠. 어, 딸들도 없으면 그 형제들에게, 형제들도 없으면 뭐 가까운 친척들에게 뭐 이렇게 해서라도 공정하고 공평하게 기업이, 어, 땅이 분배될 수 있도록 조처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정하시고 하나님 공평하신 분이시죠. 자, 그런데 이 슬로브핫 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그런데 다른 지파로 시집을 가면 에, 그 지파의 땅들이 다른 지파로 편입돼 버리잖아요. 에, 그 남편 쪽으로. 그러면은 그 지파의 기업에 큰 손해가 되고 손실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 에, 그 뭡니까? 네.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모세 앞으로 나와서 그 모든 정황을 얘기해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받았어요. 그런데 다른 종족으로 시집가 버리면 결국 우리 땅들이 그쪽으로 편입이 돼서 우리 손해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말이 맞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른 지파 남자들과 시집을 못 가도록, 그래서 그 땅을 그들에게 뭡니까? 분배한 그 기업이 다른 지파에게 편입되고 그 므낫세 지파에게 손해가 오지 않도록, 피해를 입지 않도록 그렇게 조정을 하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랬어요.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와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되라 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뿐만 아니라 예, 다른 지파의 딸들도 딸들이 기업을 받았을 경우에 다른 종족에 시집가지 말고 그 안에서 이렇게 남편감 골라서 거기서 어, 시집 가면 그 땅이 어, 다른 지파에게 편입되지 않지 않겠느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슬로브핫 딸들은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 아내가 되니라 그랬거든요. 십일 절에 보면 숙부, 숙부 아들들의 아내가 돼요. 그래서 그 종족 안에서 이렇게 결혼함으로써 그들에게, 딸들에게 뭡니까? 에, 허락한 그 기업이 온전하게 그 지파의 기업으로 보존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역사예요. 어떻게 보면 아니 뭐 시집가고 장가갈 자유도 없냐 그러고 따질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참 불합리하다. 딸들이 그럴 수 있거든요. 네. 이 딸들이 모세에게 에, 그 뭡니까? 자기의 그 기업을 요구하는 걸 보니까 대단한 딸들이에요. 상당한 용기도 있고요. 당돌한 땅들, 딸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지파 안에서 남편감 찾아서 그대로 순종하니까 갈등이 없고 평화롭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합당한 명령을 주세요. 말씀을 주시고 그대로 순종하면 좋은 일이 있어요. 조금 힘들어도 순종해 보십시오. 이해가 안 돼도 좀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앞서기를 바랍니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완전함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따라 온전하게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